아기 이유식, 이제 베이비본죽 볶은 한우 토핑으로 간편하게 영양을 채워주세요. 무항생제 한우 70%로 만든 볶은 한우 토핑은 볶아서 맛과 영양이 1.8배 더 풍부하대요. 국산 식재료만 사용해서 안심할 수 있고요. 초기 이유식 미음부터 죽진밥까지 단계별로 선택 가능. 이지컷 소분 포장이라 추가 조리 없이 바로 이유식에 톡톡 넣어주기만 하면 끝. 이런 장점이 있대요. 무항생제 한우 70% 볶아서 1.8배 풍부한 맛과 영양 국산 식재료 사용 간편한 이지컷 소분 포장. 실제 후기를 보니 이유식 만들 때 볶은 한우 토핑 덕분에 걱정 없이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육아 필수템. 10개월 아기가 너무 잘 먹고 볶은 한우라서 고소한 냄새가 아기 식욕을 자극하는 것 같아요. 바쁜 아침에도 문제없어요. 라는 평이 있네요. 베이비본죽 볶은 한우 토핑, 엄마의 마음으로 만든 영양 가득 이유식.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